중간고사가 끝난 학교.
쌤! 저희 시험도 끝났는데 오늘 놀면 안 돼요? 맞아요. 담임쌤이 저희 반 국어 진도 빠르다고 했어요.
내가 별말 다 하신다. 너그만 진도 빠르다더나.
네.
은정아, 니는 공부도 열심히 안 했다 이가.
아니에요, 쌤. 저 이번에 국어 풀어서 이십팔 점 받았어요.
아이고, 참 대단하다 진짜.
쌤, 전교에서 네 명 맞췄던 문제 맞힌 거 한 명 은정이에요.
진짜가? 와, 은정아, 니 어찌 맞췄노?
그냥 찍었는데요.
진짜. 아이고 참나. 그래, 딱 오늘만 놀고 다음 시간부터 얄짤없다.
오늘은 반 전체가 잠시 쉬어가는 날이다. 영화 한 편을 다 보기에는 짧은 수업 시간이지만 수업을 안 한다는 사실만으로 충분하다. 늘 딴청을 피우던 은정이도 이 순간만큼은 집중 상태. 반 학생들이 모두 집중하는 몇 없는 순간이다.
얘들아, 시험 잘 봤어? 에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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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봤어?
네.
괜찮아?
쌤! 저희 시험 못 봐서 슬프니까 아이스크림 사주면 안 돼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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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진짜 우리 또 이러다가 국수쌤한테 또 혼나. 조용히 하고. 알았어, 너희는 뭐 시험도 끝났으니까 오늘만 특별히 선생님이 아이스크림 사줄게. 진짜로. 근데 너희만 특별히 사주는 거니까 다른 반 소문내면 안 된다.
네.
교생 선생님이 크게 한턱을 냈다.
야 얘들아, 근데 쌤이 샀는데 왜 선생님이 샀어? 네. 알았어 알았어. 너희 시험 진짜 열심히 했으니까 우리 반장이 다 같이 한번 전달할까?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네. 얘들아, 쓰레기는 여기다 잘 버려야 된다.
이렇게 아이스크림 사셔도 괜찮아요? 서른 개가 넘는데.
아, 아 뭐 애들이 그 시험 치느라 고생도 했으니까. 아 근데 그 아, 저도 뭐 그렇게 형편은 넉넉하지 않긴 해요.
쌤! 첫사랑 얘기해주세요!
아, 오늘 진도 나가야 돼.
저희 일, 이, 삼 교시 풀 수업했단 말이에요. 맞지, 맞죠?
네, 오늘 풀 수업 봤어요.
그랬어?
네.
아, 그러면 근데 선생님도 수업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저희 너무 힘들어요. 첫사랑 얘기해주세요.
미리 입을 맞춘 것도 아닌데 모두가 한마음 한뜻.
좀만 좀만 조용히 해.
이번에는 첫사랑 얘기를 해달라 떼를 쓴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쌤 첫사랑은 스무 살 때 대학교에서 만났어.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조, 죄송합니다. 얘들아, 조용히 하지.
짱짱! 쌤 말 좀 잘 들어라.
죄, 죄송합니다.
네. 완전 무서워.
국수쌤 무섭다니까. 조용히 먹어, 조용히. 대학교 때 같은 과 선배는 아니고 밴드부 선배였어.
한창 사랑에 관심 많을 나이 열일곱. 어른들의 지난 첫사랑이 얼마나 궁금할까.
어어어.
왜 헤어졌어요?
아! 헤어진 건 야! 헤어진 건 다음 다, 다음 시험 끝나고 해줄게.
다음 기회에.
홀가분한 마음만큼 화창한 오월의 어느 날. 친구들과 시내에 놀러 나온 은정이. 하루 종일 학교에 있다 보니 이렇게 놀러 나오는 것도 굉장히 오랜만이란다. 간만에 예쁜 옷도 입고 화장도 한 은정이 잔뜩 멋을 부렸다.
친구들이랑 놀러 나온 거예요?
네, 김예진 엄마가 시험 끝났다고 놀아라고 용돈 주셨어요. 엄마, 사랑해. 나 티비 나와. 고마워.
먹성 좋은 여고생 셋이 모이니 닭갈비 삼 인분은 간에 기별도 안 가나 보다.
세 개?
세 개?
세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좀 많다 아니야? 보자고 나지.
내 배, 배고프다. 먹거리도 배고프다.
응. 야, 이 정도 가능하지?
내 가까이가.
학교 밖을 나와서 그런가 별것도 아닌 일에 계속 웃음이 난다.
아니, 얘가 입이 작다. 그때 칠판 얘가 입 크기 재봤다 이거 우리. 얘가 제일 작음.
순식간에 해치운 두 번째 판. 그 많던 닭갈비가 바닥을 드러냈다.
지치지도 않고 후식을 먹으러 온 은정이와 친구들. 옆 동네에서 인기라는 인절미 빙수를 먹으러 왔다.
걸려가지고.
마스카 마스카.
응, 응,
벚꽃 엔딩 노래 진짜 짱 좋지 않음?
응. 응, 엄청 좋다.
아, 나 학교에서 벚꽃 보면서 진짜 진짜 행복했다.
벚꽃 엔딩? 뭔데 그게? 아, 이게 벚꽃 엔딩이가. 왜 안다?
그래.
그래서 맨날 벌써 외웠다.
그래.
그거다 이가. 바람 휘날리며
잠깐 잠깐 잠깐. 뭔데 뭔데? 야, 이 트로트 아니다 그냥.
야, 왜 이렇게 부르는 거 아니가?
니가 상품 뭔데?
이렇게 부른다 이가 원래. 이 거리를
야, 따라해봐. 잠깐만. 저기 저기 뭔데? 갑자기 뭐 들렸나?
오늘의 마지막 행선지는 바로 사진관.
친구들하고 같이 사진 찍으러 온 거예요?
네. 아, 근데 오빠 오빠 혹시 선글라스가 나아요? 아니면 머리띠가 나아요?
봐봐요. 자, 일 번.
이거 선글라스.
네, 만약에 선글라스 쓰면은 이 번.
어, 리본 일 번?
리본? 야, 그럼 이거 리본, 리본을 먼저 찍자.
그래, 리본 먼저? 알았다. 나도 약간
요즘 학교에서는 친한 친구들과 사진관에서 우정사진을 찍는 게 유행이다.
파란색, 파란색 어딘데? 파란색도.
내가 오늘 존나 오랜만에 화장함. 내가 원래 맨날 했거든. 근데 진짜 개오랜만에 화장했음.
누군데 니?
몰라.
누구세요?
근데 차이 좀 크지 않나?
보자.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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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내 쌍문 달라가지고 존나 못생겨서 거울도 안 보거든. 근데 오늘 좀 살만하네. 오늘 좀 사람 같다.
오늘, 오늘 은정이 아니고 정은이.
아저씨 저 머리 이렇게 한 게 나아요? 아니면 이렇게 한 게 나아요?
똑같다.
다르다.
세 사람이 처음으로 함께 찍는 사진. 평소 사진 찍히는 걸 좋아하는 은정인데 고등학교에 입학하고부터는 사진 찍을 일이 별로 없었단다. 오랜만에 찍는 사진에 잔뜩 신이 난 모양.
이거 먼저 그래.
은정이 이제 여고 친구들이랑 많이 친해진 것 같네요.
어, <laughs> 네. 아니 맨날 학교에서 애랑 보니까 <laughs> 좀 친해진 것 같아요. 좀 질린다.
뭐래?
꺼지라, 존나 질린다.
은정이 이제 여고 마음에 들어요?
네, 여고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애들도 착하고 저희 막 교실에서 마음대로 가랬거든요. 다 모른다 이거 내가.
아니, 저희 학교는 있잖아요. 왕따도 없어요.
근데 여고 오면 내신 따기 엄청 힘들어요. 오지 마세요.
내가 말해서 상관없네.
야, 이거!
야, 짱 떨어지네.
아, 이거 공부 좀 해라 진짜.
야, 내가 네 깔아주는 거다, 얘가. 내가 그래 있으니까 네가 할 수 있는 거야.
고맙게.
돈 내라.
진짜 다리를 근데 이렇게 쭉 빼야 길어 보여.
하루 종일 붙어있는 만큼 순식간에 가까워진 친구들과의 거리.
기쁨도 슬픔도 바로 옆에서 나누다 보니 금세 세상에서 제일 편한 친구가 되었다. 늘 똑같은 일상이지만 함께 있어 매일 새롭고 별것 아닌 일이 큰 이벤트가 되기도 한다. 때로는 창피한 모습을 보일 때도 있지만 뭐 어떠랴. 함께 있으면 두려울 것이 없는 바야흐로 여고생 전성시대.